짜잔! 자, 오늘 팔월 칠일 목요일입니다. 에, 어저께 강릉 와서 어, 손님이 에, 제공해준 숙소에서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. 잘 자고 일어났고 밥을 먹고 들어왔습니다. 밥 먹고 들어왔고 어, 오전에 탁송을 봤는데요. 음, 인천 가는 게 십만 원. 그건 어저께 예약콜 떠 있었는데 오늘 빠졌습니다. 단가가 야, 인천 십만 원은 너무 빡빡한 건데요. 예, 빠졌고요. <clears throat> 그 서초동 가는 게 또 탁송 십만 원. 그래서 그것도 단가가 빠져서, 예, 크면 잡을까 했는데 그것도 그냥 뭐 바로 빠졌습니다. 그거 빠졌고, 광주 가는 게 십육만 원, 예, 십육만 이천 원. 내비 찍으니까 다섯 시간 이십 분 찍혀요. <laughs> 그래서 그건 아닌 것 같아서. 근데 그것도 바로 빠졌어요. 예, 그것도 빠졌고, 그리고 난 다음에 뜬 콜, 뜬 콜 제가 잡은 게 양주 가는 게 십삼만 원입니다. 두 시간 삼십 분 운행인데 양주 상술이에요. 예, 폐차장 가는 콜. 그러니까 차도 꾸지고 완전 오지죠. 예, 오지고 옥정까지 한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. 예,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, 예, 일단 요, 이걸 잡자 해서 일단 그걸 잡았었는데요. 잡고 나니까는 밥 먹고 있는 상황에서 성수동 가는 게 대리가 십사만 원이 떴어요. 대리가 십사만 원. 대리 단가로는 당연히 빠지죠. 예, 당연히 빠지는 건데 또 낮 대리는, 예, 단가가 형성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고민을 좀 했죠. 양주 탁송 십삼만 원이냐, <laughs> 대리 성수동 십사만 원이냐. 예. <clears throat> 그래서, 예, 성수동으로, 어, 결정을 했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양주 들어가면, 예, 폐차장 하는 콜이기 때문에 차도 이제 겁나 꾸질 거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양주 가서 이제 그 다음 풀어내는 게, 어, 사실상 이제 굉장히 좀 어려워지니까요. 그래서 대리 단가 좀 빠지더라도 차라리 성수동으로, 예, 선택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갈아타서, 예, 요 콜을 잡았습니다. 그래서 밥을 먹고 있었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한 삼십 분 걸린다고 말씀드리니까요. 뭐 아무 때나 와도 <laughs> 아무 때나 와도 된다고 하세요. 예, 그래서 요 콜로 잡았습니다. 자, 밥을 먹고 왔으니까요. 예, 얼른 준비해서 바로 나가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콜 성수로 가볼게요. 자, 갑니다. 뿅! 짜잔, 저 여기 성수동 트리마즈 왔습니다. 연예인들이 많이 타는 이거 뭐 아파트인가요? 아파트죠. 예. 자, 잘 왔고요. 두 시간 반 운행해서 왔습니다. 예, 두 시간 반 운행해서 왔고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역시 장거리 운행하면은, 어, 힘들어요. 예, 힘들어, 힘들어. 자, 여기, 우와. 여기로 쏙 들어가면은 한강이 바로 보이려나? 그런 것 같은데요. 자, 일단은 콜창을 잠깐 봤는데요. 이, 삼만 원짜리 삥콜은 막 뭐 몇십 개 떨어져 있어요. 네, 몇십 개가 떨어져 있고, 네, 근데 그런 거를 현재 탈 게 아니니까요. 네. 와, 이거 완전 집 앞에 이렇게 한강 좋네요. 네. 자, 잠깐만 쉬었다가, 와, 매미 오는 거 봐. 어, 시끄러워 죽겠다. 잠깐만 쉬었다가 콜 잡겠습니다. 예, 근데 아, 마땅한 콜이 없을 것 같은데. 상황 보고 나타나겠습니다. 뿅!
짜잔. 자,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쉬었습니다. 야, 콜창 보는데요. <laughs> 서울은 진짜 탁송 진짜 와, 오지네 오죠. 한 사, 그러니까 여기 성수동에서 강남 가는데 한 사십 분 걸리나 봐요. 지금 길이 막히고 하니깐요. 예. 사십 분에 전부 다 이만 원. 예, 통일입니다, 통일. 어, 막 동탄 내려가는데 한 시간 운행에 삼만 원, 수원 가는 거 삼만 원, 뭐 이렇게 떠 있어요. 예, 잡을 콜이 없는 거죠. 예, 쉽지 않습니다. 탁송은 무조건 지방으로 다녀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예. 자, 그러다가 봉담 가는 거 오만 원짜리 떠가지고, 예, 요거 잡았습니다. 뭐 방법이 없어요. 봉담 가는 거 오만 원, 어, 운행시간 육십 분 찍혀 있고요. 예, 대리입니다, 대리. 예, 대리 단가도 낮에는 다, 예, 떨어져 나오죠. 자, 요거 타고 일단은 봉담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그래야지 뭐 저녁 대리 할 때도 조금 더 낫고 하니깐요. 예, 움직여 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뿅. 짜잔. 열심히 달려서 왔더니 역시 로지는 대기입니다. 대기. 로지는 대기가 기본이야. <laughs> 기다려 달라고 하니까요. 예, 기다리겠습니다. 뿅. 짜잔. 자, 봉담 도착했습니다. 다섯 시 오십 분 도착했네요. 한 시간 십오 분 운행해서 왔습니다. 아, 힘듭니다. 힘들어. 아, 아, 서울은 역시 낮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예, 저는 생전 서울 들어간 적이 없죠. <laughs> 생전 들어가지 않습니다. 오늘처럼 뭐 강릉이나 뭐, 뭐 이런 데 아주 멀리 갔는데 아주 먼 지방에서 뜰 때는 그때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거죠. 예, 아, 서울 들어가면 안 돼. 야, 칠십오 분 운행에 오만 원 대리 단가. 아, 지방에서 탁송 단가네, 탁송 단가. 그리고 이것도요, 사실은 음, 원래 이제 뭐야, 서울에서 내려오면 과천선 타고 내려오잖아요. 과천선 타고 내려오면 한 시간 오십 분 찍혔어요, 내비가. 예, 근데 요거 지금 뭐야, 세종 포천 고속도로 타고 제이 외곽 완전히 원래는 오십 킬로미터 거리인데 팔십 킬로미터, 예, 고속도로, 고속도로 타고 팔십 킬로미터 달려서 와서 한 시간 십오 분 만에 왔습니다. 예, 손님이, 예, 차가 뭐 S클래스여서 별로 그런 건 신경 안 쓰시죠. 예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. 자, 일단 봉담 여섯 시 다 됐으니깐요. 어, 저녁을 먹고요. 저녁 먹은 다음에 와우리 쪽입니다. 와우리, 쪽, 와우리 쪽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저녁 먹고 보통 저수지 라인으로 갈게요. 그 융건릉 있고, 예, 보통 저수지 라인 쪽에서, 어, 저녁 콜을, 예, 대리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두 콜을 요거 타는데 되게 고단하네요. 예, 괜히 고단하네. 음. 자, 일단 저녁 먹고 나타나겠습니다. 뿅. 떡만둣국 뿅. 짜잔. 자, 밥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. 일곱 시 반까지 밥 먹고 좀 쉬었어요. 예, 뭐 삥콜 몇 개 뜨기도 했는데요. 예, 단가가, 어, 너무 안 나온 시간이어서, 예, 그냥 쉬는 게 낫겠다 싶어서 쉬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따가 요거 바로 옆에서, 예, 정남면 가는 거 삥콜 칠 분 운행 찍혀 있습니다. 칠 분에 만 팔천 원짜리.
정남면 뭐 바로 옆이니깐요. 예, 갔다 다시 일로 나오든 뭐, 예, 착지를 정확히 한번 보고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요거 핑크 하나 태우고, 예, 또 이제 저녁 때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뿅! 짜잔! 요 뒤에 저 비엠더블유 타고 왔습니다. 어, 술 한잔 드시고 스크린 치러 오셨나봐요. 예, 여기 뒤에 스크린. 자, 여기 보통저수지 바로 앞이죠. 예, 아이고, 우와. 예, 보통저수지 바로 앞입니다. 근데 여기보다 아까 제가 있던 데가, 예, 화성별궁 있는데 그쪽에 더 식당이 제가 봤을 때 더 많거든요. 그래서 양쪽 한번 다시 한번 보고, 예, 콜 이제 잡아보겠습니다. 예, 이제 대리가 나올 시간이니까요. 또 이제 열심히 또 저녁 대리를 해야죠. 아, 근데 확실히 장거리 한번 타고 나면은, 아, 피곤해, 피곤해. 피곤합니다. 자, 아무튼 콜 잡고 나타냈습니다. 뿅. 보통 저수지입니다. 보통 저수지. 그 밑에 연, 이게 연, 연잎? 와, 연잎, 연꽃? 이렇게 많나? 연잎만 많아요. 예, 사람이 없습니다. <laughs> 다시 아까 글로 나갈게요. <laughs> 사람이 없어. <laughs> 아, 웃겨라. 예. 여기가 식당들은 많이 죽었습니다. 예, 많이 죽었고, 저 아까 그 융건릉 앞쪽 그쪽 훨씬 더 나아요. 예, 화성별궁 있고, 예, 여기 들어오는 초입 쪽까지, 예, 그쪽에서 낫습니다. 자, 나가볼게요. 갑니다. 뿅. 이런데 보시면 이렇게 식당들이 차가 없죠. 예, 차가 없고, 아까 여기 무슨 소고기집 하나 있었는데 망했던데 안 보이네. 음. 자, 아무튼 나가겠습니다. 뿅. 짜잔. 자, 여기 보통저수지와 음, 융건릉 그 사이쯤에 있었습니다. 그 사이쯤에 대기하고 있었고요. 콜이 한 개도 안 나옵니다. <laughs> 한 개도 안 나. 진짜 이제 딱 여덟 시거든요. 야, 일곱 시 반부터 콜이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. 예, 카카오 기사님들 위치 보면은 다 그냥 그대로입니다. 한 명도 안 빠지고 있어요. 예. 그러고 있다가 요, 요 조금 아래 정남면 신리, 예, 신리에서 안산 초지동 들어가는 거, 어, 티맵 제휴콜 로지로 잡았습니다. 사만 이천 원. 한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예, 사 킬로미터 뭐 금방 가니깐요. 요거 타고 안산 들어가 있습니다. 아직도 휴가철 영향이 있죠. 예, 그러니까 휴가가 이제 지난주 토요일 월화수가 제일 또 피크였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휴가 갔다 오고 나서 오늘 목요일, 예, 음, 술을 안 먹는 거죠. <laughs> 먹을 힘이 없겠죠. 예, 예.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콜량이 아마 굉장히 없을 겁니다. 하기 때문에 안산 들어가서, 예, 그냥 권역콜 타다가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괜히, 예, 깝죽거리고 다니다가 잘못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안산 일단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뿅! 짜잔, 자, 안산 초지동 도착했습니다. 그린빌 십이 단지 왔고요.
삼십오 분에서 왔습니다. 여덟 시 오십 분 도착. 야, 콜창 봤는데 깜짝 놀랐네요. 안산의 바다콜 빵개요, 빵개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로지콜만 하고 카카오 다 합해서 바다콜 빵개. 야, 아홉 시가 다 됐는데 빵개가 실화인가요? 예. 시화 정왕동에 콜 몇 개 떨어져 있고요. 예, 안산은 한 개도 없습니다. 자, 여기 십이 단지, 어, 초지동 박스 바로 옆이고요. 예, 고잔 신도시 박스도 바로 멀지 않습니다. 예, 일단 신도시로 넘어가 볼게요. 아홉 시부터 콜을 잡으면 되니깐요. 자, 오늘도 콜이 아주 없죠. 휴가철보다 더, 없, 더 없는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휴가철에는 뭐, 어, 동네 노는 사람들, 어, 나와서 술이라도 먹는데, 예, 어제까지 휴가 끝내고, 예, 출근한 사람들 술 하나도 안 먹겠죠, 당연히. 아, 참 어렵네요. 예. 자, 일단은 현재까지 매출이 이십오만 원 딱 한 것 같아요. 예, 이십오만 원 했기 때문에 십오, 십오만 원만, 예, 한 시까지 그래도 십오만 원만 더 채워서 사십만 원만 매출, 맞추고, 예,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동하겠습니다. 뿅! 짜잔. 자, 신도시 박스 들어오자마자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전담을 한 대 하려고 하는데, 어, 카카오 맞춤이, 예, 들어와서, 예, 그냥 승낙이 됐습니다. 월곡동 가는 거 삼만 육천 원. 저번엔 삼만 구천 원에 갔었던 것 같은데, 예, 조금 더 가까운 월곡인가 봐요. <laughs> 아니, 오늘 콜이 없어서 그런가? 예, 바다에 뭐 콜도 없고 하니깐요. 예, 월곡 들어가겠습니다. 월곶을 아무도 안 들어가시나? 음, 저한테 맨날 맞춤 들어오네. 어, 월곡 가면 별로 좋, 안 좋긴 해요. 예, 안산, 안산 기사님들은 동선이 안 좋습니다. 왜냐면 월곡 그쪽 가면은, 어, 절반이, 예, 일단 인천 들어가는 콜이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콜은 포기하고 콜을 봐야 되죠. 예, 그래서 별로 좋지가 않죠. 자, 근데 어쨌든, 예, 줬으니까 가겠습니다. 뭐 콜도 없는데 카카오 줬으면 가야죠 뭐. 근데 이 분만 늦게 들어오지. 아, 오십팔 분에 수락이 됐어요. 자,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뿅. 짜잔. 자, 월곡 도착했습니다. 삼십 분에서 왔고요. 아홉 시 삼십오 분 도착했습니다. 예. 자, 월곶은 저번에도 대기 한번 해봤더니, 어, 뭐 들어온다. 도창동 안 가, 안 가죠. 예, 도창동, 서창동 안 갑니다. 아, 그러니까 방향이 이쪽 오면 이게 안 좋아요. 예, 콜 들어온 거 반을 버려야 돼. 다 인천, 절반은 인천이기 때문에, 예, 반을 버려야 됩니다. 자, 일단은 월곶에 대기 안 하고 백옷 바로 점프하겠습니다. 저번에 월곶에 조금 대기해 보니깐요, 예, 콜 아예 보이지도 않더라고요. 예, 하기 때문에. 근데 이게 지금 백오 쪽에, 백오 기준 했을 때 아예 반대쪽 방향 월곶이에요. 맨 끝쪽 월곶이기 때문에, 어, 그나마 천천히 라이딩 하면서, 예, 보겠습니다.
뜨면 좋고, 예, 안 뜨면 배후까지 바로 점프할게요. 자, 갑니다. 뿅. 짜잔. 자, 백옷에서 와, 콜 잡는 삼십 분 걸렸습니다. 아, 콜이 카카오는 밀리고요. 예, 로지콜만 단가 빠지고요. 아, 콜 삼십 분 동안 못 잡네. 열 시에, 아, 열 시 시간 삼십 분 동안 죽다니. 예. 정왕 가는 거 만 구천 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. 아, 정왕에서 콜이 좀 많이 뜨고 있어요. 예, 일단 정왕 콜 잡고 들어가서 또 정왕 또 타보겠습니다. 아, 힘듭니다. 힘들어. 자, 갑니다. 뿅. 짜잔. 자, 여기 시화 오래된 아파트 도착했습니다. 아우, 주차가 힘들죠. 운행은 금방 왔는데요. 주차하는데 한참 걸렸습니다. 아, 힘들다 힘들어. <laughs> 오늘 왜 이렇게 힘드냐. 자, 여기 박스 근처입니다. 예, 시화에서 또 한번 콜 잡아보겠습니다. 아, 콜 좀 빨리 잡혀라 진짜. 아, 아우, 저는 이렇게 삼십 분씩 있으면 아, 죽을 것 같아. <laughs> 다들 그러시죠 뭐. 자, 갑니다. 뿅. 짜잔. 자, 아까 손님이, 예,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카메라 못 찍었습니다. 아까 정왕 박스 들어가자마자요, 예, 초지동 가는 거 이만 칠천 원짜리 십오 분 운행해서 왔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십구 분, 열한 시 이십 분 됐네요. 어, 어우, 콜 타기 힘듭니다. 예. 아까 전에 사실 배고 들어갔을 때요, 들어가자마자 인천 학익동 들어가는 거가 맞춤이 들어왔거든요. 근데 뭐 인천 안 들어가니까 당연히 거절했죠. 예. 그리고 난 다음에 그냥 <laughs> 폭삭 죽었어요. 예, 폭삭 죽고, 그리고 나서 만 구천 원짜리 정왕 들어간 거 한 콜로 타니까, 예, 또 박스 들어간 거 또 바로 하나 꽂아주네요. 맞춤콜 이만 칠천 원짜리면은 굉장히 그래도, 예, 초지동이라서 운행 시간이 짧았죠. 십오 분 안 걸렸을 것 같아요. 예, 내비 찍힌 시간 십오 분이었거든요. 예, 근데 좀 더 빨리 왔으니까 아무튼 뭐 그런 상황입니다. 예, 초지동 여기 십일 단지, 아까는 십이 단지 왔었는데, 자, 일단 고잔 신도시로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아, 들어가서 어, 조금만 더 타고 들어갈게요. 아, <laughs> 일할 맛이 안 나네. <laughs> 카카오는 밀려, 로지콜만 하면 단가 빠져있어. 아, 참 어렵죠. 이게 오늘 콜 양이 없지 않은 것 같거든요. 예, 콜 양이 꽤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단가 되게 빠져서 나오네. 단가는 로지콜만 되게 엄청나게 많이 빠져서 나옵니다. 예. 자, 일단 박스 이동해서 다음 콜 잡아보겠습니다. 빈콜 딱 두 개 타고 반달섬 들어가는 거 딱 복귀콜 잡으면 딱 맞는 건데 보겠습니다. 뿅. 짜잔. 자, 박스 들어오자마자, 예, 카카오 짜이 아파트 만 육천 원. 예, 요거 뭐 육, 칠 분이 운행하니깐요. 예, 또 방향이 저 우체국 방향이면은 유턴 한번 해야 되는데, 예, 여기 롯데시네마 방향이면 바로 직진이어서, 예, 요거 타고 타겠습니다. 점수도 채워야 되고 카카오 콜 안 주니까, 예, 줄 때 빠닥빠닥 타야 되겠어. <laughs> 자, 갑니다. 뿅. 짜잔. 자, 짜이 아파트 왔습니다. 사 분 운행해서 왔습니다. 예, 신호가 한 번도 안 걸려서 슝 하고 금방 왔어요. 어, 주차장에도 빡셔서 주차하는데 한 삼, 사 분 걸렸습니다. 대신에.
어, 여기 해양동에서 어, 와동 가는 게 만 오천 원에 <laughs> 현금을 떠 있었는데, 아휴, 그건 좀 운행 시간이 좀 되는 거거든요. 한 그래도 한 십이 분? 예. 아, 갸우뚱갸우뚱 하고 있는데 빠지네요. <laughs> 자, 일단 여기서 신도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, 만 육천 원짜리 탔기 때문에 세 콜 타려고 했는데 네 콜 타야 되는 상황이죠, 이러면은. 예, 빠르게 타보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뿅! 짜잔! 자, 박스 들어오자마자요, 성곡동 가는 콜이 떠서, 예, 잡았습니다. 예, 이만 이천 원짜리. 아, 한 대 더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. 근데 오늘 보니까 반달섬에서 콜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 오늘 뭐 뭔 일이 있었나? 반달섬에서 콜 왜 이렇게 많이 나왔죠? 어, 신기할 정도 많이 나오더라고. 아까 백옷에서 삼십 분 동안 죽, 죽는 동안에 반달섬에서 한 열 콜 나오는 거 봤어요. 열 콜. 깜짝 놀랐네. 예, 아무튼 뭐 그렇고요. 지금 가면 뭐 없겠죠. <laughs> 자, 일단은 반달섬 들어가서 혹시나 콜 뜨면 타고요. 예, 왜냐면은 열, 도착해봤자 열두 시 조금 넘거나 그러거든요. 예, 하기 때문에 아직 한 시까지 점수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예, 뜨, 뜨면 타고 안 뜨면 복귀해야죠 뭐. 예, 집에 보내줄 땐 들어가라고 했으니까요. 자, 갑니다. 뿅. 짜잔. 자, 성곡동 도착했습니다. 열두 시 오 분 도착, 한 십이 분 정도 운행해서 왔습니다. 여기는 반달섬 바로 옆에, 에, 중앙 H 오피스텔, 어, 한 반달섬까지 한 이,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에, 금방 가요. 자, 열두 시 오 분이기 때문에 일단 반달섬 들어가고요. 어, 한 십 분 정도만 대기하겠습니다. 예, 오랫동안 대기하는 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예, 십 분 정도만 전담한 데 피고, 뭐 음료수 한 잔 마시면서, 음, 그래서 콜이 있으면 나오면 타고 한번 나갔다 다시 들어오고요. 예, 안 뜨면, 예, 복귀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 갑니다. 뿅. 짜잔. 자, 잠깐 기다려 봤는데요. 예, 역시나 콜 없었죠. 예, 반달섬 이 시간에 나올 리가 쉽지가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복귀하도록 하고요. 어, 열두 시 좀 일찍 복귀하네요. 예, 한 시까지 타면 사십 분 채웠을 것 같은데 삼만 원이 빠지는 것 같아요. 삼십칠만 원 매출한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. 예, 빨리 복귀해서 할 일이 많죠. 집에 들어가서 <laughs> 또 이틀 만에 들어가기 때문에 설거지, 빨래 청소해야 되고, 또 애들 뭐 개판 쳐놨겠죠. 예, 정리하고 밀린 거 편집 두 개, 예, 두 개 편집하고, 아, 또 밀린 업무, 예, 또 봐야 되고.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자, 빠르게 복귀해가지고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뿅.